2020 SKT 점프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1 팀전 결승 우승팀은 한화생명 e스포츠입니다. 그래서 2020 SKT 5G 점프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2 팀전 결승 우승팀 한화생명 e스포츠입니다.
저는 프로팀은 다 경계해야 된다고 보는데 그중에서는 한화생명이 제일 경계되는 것 같아요.
한화가 연방을 했을 때 정말 가장 재밌고 가장 박 터지는 그런 싸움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열어줬는데 문호준이 들어옵니다.
이게 문호준입니다. 이게 에이스 결정전의 문호준이고 한화생명의 저력이네요.
저번 마지막 그 플레이오프에서 한화한테 안타깝게 졌을 때 그때 좀 많은 걸 느낀 것 같아요. 이 기세에서 밀리면 안 된다.
호준이 형이랑 저랑 에결로 인해서 이제 결승 진출전을 가리는 그 한 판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제가 이제 마지막에 실수하는 바람에 에결에서 져가지고 좀 우리 팀을 내 손으로 결승전에 이제 못 올린 것 같은 그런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경기가 있었어요.
그냥 하면 되죠. 바로 앞입니다.
결국 좋습니다. 배성민이 그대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
누가 유창 걸렸어요? 누구야 유창이요?
홈 같은 경우에도 우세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졌었고 에결에서 무너지는 모습이 좀 보였어서 일단은 그 안 좋은 징크스를 깨면 잘 풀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한화전 때도 솔직히 아이템 이길 수 있었는데 조금씩의 실수 때문에 졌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잘 보완한다면 이번 시즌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좀 이번 결승은 어때? 어떤 거 같아, 느낌이? 매번 다를 것 같긴 하지만.
근데 너무 오랜만이라서 좀 적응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긴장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있어요. 결승 상대가 한화라서 이길 것 같아요.
아, 우리가 결승에서 진 적이 없으니까.
저는 한화한테 강하거든요.
아, 믿음이 간다.
특히 결승에서는 잘해가지고.
아, 근데 우리가 그때 아이템전 4대0을 진 거는 솔직히 내가 경기를 다시 봐도
네.
제 생각엔 스피드를 너무 쉽게 이겨가지고 방심하지 않았나.
어, 어.
네, 그냥 긴장이 딱 풀린 것 같아요. 스피드 끝나고.
아, 그거 어떻게 잡아야 되지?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침착하게 하자, 침착하게 하자 했는데 4대5 리그 사실은 변함이 없으니까.
근데 우리가 그 팀 컬러긴 하잖아. 신나서 하는 거.
근데 한번 겪었으니까 결승전 때는 안 그러면 되죠. 스피드 이겼다고 해도.
그걸 승태가 얘기해줘. 얘기해주면 되지 뭐.
근데
알겠다.
만약에 어.
얘기하긴 했거든요. 그때도. 뭔가 그냥 즐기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아. 그게 중요하긴 해.
그냥 저희 팀 애들은 약간 생각 없이 해야 잘 되더라고요.
영웅이 난 안 돼. 아, 맞아.
그냥 뭔가 주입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제가 애들 개인 뭐 화면 같은 거 보면은 진짜 잘해요. 그래서 개개인마다 피지컬이 되게 좋기 때문에 팀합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콜을 안 해도 이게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마음이 잘 맞는 사람이랑 잘 맞아요. 또 마음이 잘 안 맞는 사람이랑 하다 보면 뭔가 삐걱대는 게 있거든요. 저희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참 마음 잘 맞는 팀원들끼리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스피드전은 저희가 이번 시즌에서 좀 되게 강하다는 평가를 받았었고, 그래서 아이템전을 되게 좀 강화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또 스피드전은 사실 어느 정도 높이까지 이게 연습량이 가득 차면 거기서 사실 올라가긴 힘들어요. 리그에서 저희는 연습도 되게 많이 했었고 이래서 그 자리를 좀 유지하는 식으로 되게 많이 했었고, 아이템전은 아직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템전에 대한 피드백을 저희들끼리 되게 많이 하면서 준비를 좀 했어요.
그거 찍어달라고요? 감독님? 그래도 멈춰 계시는데?
아니, 이 구도를 여기로 잡으시길래.
약간 만화 주인공 같아요. 약간 학교 일진들 나오는 웹툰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나 얘기하는 건가?
약간 그 외모지상주의에.
아니요, 약간 좋은 역할은 아니에요.
좋은 역할 아니에요.
예, 악역으로 나오는.
선을 긋네, 아예 그냥.
저도 오늘을 꼭 이용해야 돼요. 결승 날이라 감독님이 저를 못 건들거든요.
아, 감독님 결승전 처음이죠? 아, 놀리는 게 아니라 소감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거 어떠시냐고요?
전 좋습니다.
좋아요?
네.
뭐 어떻게 구체적으로.
<clears throat> 뭐 긴장되거나 그럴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전혀 없고요. 행복해요.
감독님이 야외 무대를 다 경험해보셨어야 되는데. 종민님은 알잖아요, 느낌.
아, 난 알지. 감독님 열심히 하셔야 된다.
저는 다 준비가 돼 있죠. 모든 건 다
20년도에는 계속 준비만 하셨나요? 아, 놀리는 거 재밌어.
때리고 싶다.
감독님 말 어떻게 하세요?
현수야, 제일 웃긴 사람 여기 있잖아.
네? 승하 형이요?
응. 진짜 너 얼굴이 왜 이렇게 다 계속 날이 갈수록 부서지고 있냐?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 이게.
야, 요새 스트레스도 안 주는데 스트레스 받을 게 뭐가 있어.
감독님이 맨날 와가지고 노래 불러줘. 아, 잘 부르면 상관이 없는데 더럽게 못 불러가지고. <laughs> 박자도 못 맞춰, 음도 못 맞춰. 그 통화할 때 저희 엄마한테 살짝 들렸거든요. 이거 누가 부르는 거냐고, 개 못 부른다고. 망년 우리 아빠보다 못 부르는 애 처음 봤다고 이러던데. 약간 그 감독님이 어려워 보이고 싶어하는 게 보이는 게 어제도 아, 꼴 봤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게 또 이게.
아, 내 리그나를 때리지 못하겠다 진짜. 야, 오늘 나를 놀리는 놈들 다 뒤졌다 끝나고.
저는 놀리지 않았습니다.
닥쳐. 네가 일빠야.
저는 아닙니다.
오늘 한번 우승빵 하나요?
우승빵 졸라 세게 때려야겠다. 어?
그냥 그러네요.
그래? 너 정도가 첫 결승 오는 것도 신기하다.
맨날 개인전만 갔으니까.
팀전 첫 결승.
네.
개인전은 언제 결승?
저 저번 시즌에 가고 이번에 못 가고.
저번에 가고?
네.
팀전 결승.
그래 찾았어.
아,
<laughs> 준비 잘 됐어?
네?
준비 잘 됐냐고. 아니 오늘 의상을 봤거든? 근데 색깔이 샌드박스인 거야. <laughs> 그래서 우승하나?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승태야 왜 이걸 보고 있는 거야?
애들 보고 있길래.
아, 저기 제가 있었어야 되는데.
왜 좀 아쉬워?
네. 그러니까 충분히 순위 탈 수 있는 상황에서 제가 무리해서 못한 판이 많거든요. 그것만 아니었으면 2인전 갔을 것 같아요. 너무 의욕만 앞선 것 같아요. 오늘은 약간 그런 거를 좀 자제하면서 하면 잘 되지 않을까.
다음 개인전 또 어차피 하면 되니까.
네. 개인전 결승할 때 충분히 제가 2인전에 갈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많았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약간 무리한 플레이를 많이 하면서 무산이 됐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아쉬워가지고 팀전에서라도 좀 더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승태 형이 본인이 되게 이제 프로게이머로서 나이가 이제 좀 찼다고 좀 뭐랄까 자존감이 좀 떨어지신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절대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 안 하거든요. 근데 승태 형을 전 옛날부터 또 존경해왔던 선수고 혼자서 되게 앉아가지고 저희 다 노는데 혼자서 연습할 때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런 노력하는 모습들이 본인이 본인 힘으로 좀 많이 극복해내려는 그런 모습도 많이 보이고 저희한테 표출하진 않겠지만 정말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승태 형한테 꼭 고생 많이 하셨다고 전해드리고 싶어요.
고습을 타고 있는 선수들이 신수 무서워서 안 갔는데 이재혁 선수가 그냥 들이받아버렸어요. 박인수와 이재혁이 누가 2등하냐 싸움이었는데 지금 하위권에 있기 때문에 이거
이번 시즌 한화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저희 팀이었던 이제 창현이가 상대 팀으로서 이제 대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어떻게 될지 사실 예측이 안 돼요. 좀 비등비등한 느낌인데 막상 경기장에 갔을 때 뚜껑을 열어보면 어떨까? 그래서 더더욱 그냥 만약에 한화생명이랑 붙게 된다면 좀 더 즐겁게, 자신감 있게 하면은 뭔가 좋은 성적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
말 그대로 2019년 최강자와 2020년 최강자가 만나서 2021년의 챔피언을 가리게 되겠습니다.
이번에야말로라고 외치면서 올라온 팀이 있습니다. 바로 샌드박스 게이밍이에요.
정승하 선수의 영입 후에 분명히 달라진 모습들이 많기 때문에 벼랑을 달아봐야죠. V1 정승하 선수도 해야죠 이제.
그러니까 딱 결승 진출전 때는 좋았거든요. 울음이 날 정도 좋았는데 결승전에는 그냥 좀 긴장도 약간 떨리는 것도 없었고 그냥 연방할 때처럼 그냥 조용히 있다가 떨리는 것도 없었고 그냥 그랬어요.
승하 형이 딱 저랑 얘기를 하는데 자기는 개인전 결승은 여러 번 가봤지만 팀전 결승을 가지 못해가지고 팀전 결승 꼭 가보고 싶다 약간 이런 말도 했었고, 연습하거나 말하는 걸 보면은 되게 우승이 절실해 보였어요, 이번 시즌. 뭔가 팀전에 대한 욕심 그런 건 저한테 좀 보였던 것 같아요.
3년에 걸친 느낌이에요.
네.
전승 우승 도전하고 있잖아요.
샌드박스에게 또 왔냐라고 먼저 1침을 날렸네요.
한화생명이란 전력이 저희만큼 세고 작년 한 해 동안 우승을 해왔던 팀이기 때문에 저희가 걸어왔던 길이랑 거의 똑같단 말이죠. 또 하나의 샌드박스 게이밍 같은 느낌.
저한테 한화생명은 상대로 만나기 싫은 팀이고 워낙 잘하다 보니까 상대로 만나기 좀 두렵고 매번 상대할 때마다 좀 까다롭고 경기 준비할 때 약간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는 팀이라서 좀 경계가 좀 많이 되죠.
첫 번째 경기 흐름만에 분명히 나올 수 있어요. 1세트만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걸 밴 픽을 통해서 말이죠.
저희가 결승전 준비하면서 우리 감독님이 연습하는 데이터를 정리해가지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좀 저희가 밴 픽을 어떻게 할지 저희끼리 논의도 많이 해보고 저희 연습했던 성적을 기반으로 좀 많이 정리해 주셨어요.
저는 제 해왔던 옛날부터 해왔던 밴 픽의 방식이 있기 때문에 제 나름의 기준이 있습니다. 밴 픽을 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짚어주셨습니다. 이렇게 되면 차이나 용의 은하는 밴했지만 백두공도 열리고 메카닉 잊혀진 도시의 중심부도 열리거든요.
그냥 가져가죠. 백두공. 아, 이거 느낌 자체가 느낌 좋고 샌드박스는요.
네.
오늘 여러 가지 좀 서로 좀 준비를 한 모습이 분명히 밴 픽에서 보여요.
한화생명 e스포츠가 무려 5번이나 밴을 했던 트랙인데 그걸 선택하지 않는다? 이건 샌드박스도 노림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번 시즌에 들어서 한화생명을 저희가 한 번도 못 이긴 게 좀 제 마음속에는 담아두고 있었거든요. 너무 아쉽고 제가 승부욕이 너무 세서 꼭 이기고 싶다 해가지고 무조건 진짜 2대 0으로 잡아내고 싶었던 마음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출발했습니다.
최영훈 선수가 흰소로 돌아왔네요. 결국 스피드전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는 한화생명 e스포츠가 샌드박스를 잡을 수 있는 건 이 트랙밖에 없습니다.
대강 눈치를 챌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박인수가 유창현과 몸싸움! 뭐 밀어버렸어요.
이거 박인수 선수가 근데 팀끼리 이러면 한 번 더 봐야 됩니다. 미들 다 뺏겼어요.
1위부터 5위까지가 다 붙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무슨 상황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2, 3, 4를 깰 수 있나요? 2, 3, 4를 일단 김승태가 옆쪽으로 밀면서 위쪽으로 갑니다. 최영훈을 뒤쪽으로 밀었어요.
김승태 선수가 영훈, 최영훈 선수를 뚫는 거 좋았었는데 원투 주면은 끝이죠. 미들 다 먹고 있으면 뭐합니까?
대를 박인수가 못 깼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 원투.
그러니까 결승전 제가 많이 해봤으니까 알잖아요. 결승전은 진짜 첫 맵 승리하는 팀이 분위기를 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맵을 내줘가지고 좀 그게 크지 않아요.
출발했습니다.
첫 트랙의 패배는 물론 한화생명 e스포츠가 잘한 것도 있지만 샌드박스 게이밍의 두 명의 선수 박인수, 박현수 선수가 7kill이 나왔기 때문에 만들어진 결과거든요.
쉽진 않아요. 분명 지금 한화생명 e스포츠도 쉽진 않은데 중요한 건 폭종 유창현 살아났고 흰소인 최영훈 선수가 여기서 버텨준다? 이러면 샌드박스도 분명히 불안 요소가 생깁니다.
자, 정승하가 위쪽으로 막아줍니다. 소외는 소외요, 골수분은 골수분이고.
8강 때는 좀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근데 8강 때 해보니까 주행으로 끝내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 몸싸움도 제가 딱히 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무조건 제가 밀더라고요. 소든 사중이든 그냥 내가 잘 타는 거구나 생각하고 아무 신경 안 쓰고 했어요.
다 붙어가요. 다 붙어갑니다. 점이 됐죠.
이거 어떻게 돼요? 나머지가 뭐 빠져나올 수 있나요? 일단 최영훈! 완전히 빠뜨려버립니다.
가장 강력한 무기를 잃었습니다.
이제 한화생명 e스포츠 입장에선 3명이서 해야 된다는 거고요.
나쁠 거 없죠. 이거 하위권에서 이런 식으로 교환하고 상위권에서 좀 싸워줘. 이런 상황이면 유창현 선수 혼자 3대1이었는데 박도현의 합류가 그나마 다행이에요.
아니, 흔들렸죠. 근데 원투를 박인수 정승하 유지하고 있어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정승하 선수가 정말 철벽처럼 끌어 막고 있거든요.
그리고 김승태 올라오면서 유창현을 방해합니다.
원투 멀어집니다.
이러면 박인수와 정승하 앞길을 아무도 못 막습니다. 샌드박스의 원투.
오늘 경기에서 역시 샌드박스의 핵심이 되어줘야 하는 것은 정승하 선수였는데 정승하 선수가 이제 첫 번째 우승을, 본인의 첫 번째 우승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밀리고 있지만 지금 한화생명 e스포츠 오늘의 유창현은 진짜 엄청납니다. 1대2든 1대3이든 버텨내면서 가고 있어요.
원래 사실 개인전 우승하기 전까지는 딱히 막 그렇게까지 에이스라는 느낌이 들진 않았거든요. 거기도 4명 다 팀원들이 잘하는 팀원들이기 때문에 개인전 우승하고 나니까 결승할 때 미쳐서 혼자 날뛰더라고요. 네, 그걸 보고서 아, 이제 정말 한 팀의 에이스로서 자리 잡았구나.
출발했습니다.
데이터상으로 가장 좋았던 메카닉 잊혀진 도시의 중심부를 포기하고 선택한 트랙입니다. 이 경기 샌드박스가 지면 정말 데미지 장난 아니에요.
최영훈도 고민에 빠져있습니다만 지금 현재 그 정승하 선수 그 앞쪽에 있는 선수가 봐야 되거든요.
와!
정승하의 엉덩이.
예, 뒷발길질로 아예 최영훈 선수 날려버렸고요. 이러면 김승태가 맘 놓고 공격 가능하죠.
아, 이거 파라곤탄 박도현 선수가 할 수 있는 게 없죠. 오히려 김승태 선수의 뒷모습을 바라봅니다.
박현수 정승하 김승태 one three 역시 샌드박스의 1세트입니다.
1세트 풀트랙 승부였습니다. 정말 백중지세였고요. 하지만 샌드박스 게이밍 역시 가장 완벽한 밸런스. 어떤 선수가 어떤 포지션에 있어도 최고의 효율을 뽑아내는 팀 나왔습니다.
저는 스피드전이 결승전에서는 그렇게 흘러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결승전이기 때문에 한화가 연습을 안 해왔을 리가 없단 말이죠. 그랬기 때문에 저희가 이때까지 이어왔던 스피드전 전승이라는 타이틀은 다 갖다 버리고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이제 박빙으로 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왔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경기 양상이 그냥 아주 박빙으로 터지더라고요. 예. <laughs>
한화생명 e스포츠도
최영훈 선수가 결정적인 순간에 자석을 발동을 시키면서 앞쪽을 휘저어주기 위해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거든요.
일단 박인수에게 발을 한번 날리면서 순위를 한번 망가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 위쪽으로 많이 왔어요.
블루물이든 레드물이든 양 선수가 다 사이트 타고 있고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사이렌 돌립니다.
자, 그래도 지금까지는 샌드박스가 아이템 상황으로는 유리하거든요.
자, 잠궈놓은 상태에서 상대 공략해주는데 많이 뭉쳐가는데요.
오, 몸으로
부스터 상황도 봐야 되고.
정승하 떴죠?
자, 슈퍼실드도 봐야.
자, 이거 물 타이밍, 물 타이밍!
자, 뒤쪽 최영훈 자석.
김승태! 누구? 김승태가! 이 얘기한 김승태가 V6를 노리는 김승태!
출발했습니다.
가장 핵심이 될 수 있는 건 김승태 선수와 박도현 선수의 얼폭이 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세계 1등 첫 번째 랩 상황에서 배성과 유창현이 1, 2위로 치고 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박도현도 묶였고 그때 그 사이에 정승하가 위쪽으로 많이 올라갔는데요.
오, 조금 외로울 수 있겠고 이거 미들 라인이 좀 그래도 끊겨 있어요. 자, 김승태 선수의 얼폭이 들어가기에는 우선 박인 선수가 좀 멀리 도망가야 되거든요.
배성민을 몸으로!
정승하!
정승하!
순간 긴속 받는 줄 알았어요.
유창현 선수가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천사로 방어를 해줬을 때 어떻게 쫓아가야 됩니다. 황금자석!
아니요, 템이 없어요.
아, 어려워요.
결국 한화생명 e스포츠!
안 될 듯. 박인수 멀리 가고 있어요. 박인수 너무 멀어요. 결국 박인수가 샌드박스가 이렇게 바로 들어옵니다. 두 번째 패. 팀전에서 루엘 로더 하면 보통 팀의 베테랑한테 묻어가는 경우도 많은데 안 그래요. 정승하.
아이템 에이스가 전문적으로 없는 팀이기도 했고 그래서 우리는 순위로 가야겠다. 그리고 스피드 선수니까 주행으로 거리를 벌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미들 순위 잘 탔는데 운도 좋았고 순위도 잘 먹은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하고 있어요.
출발했습니다.
오늘 샌드박스가 사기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잘해줬던 건 상대방이 1pick으로 선택한 트랙들을 스피드 아이템을 다 잡아냈어요. 순간적으로 자석과 사이렌으로 배성민 선수를 돌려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쪽에서 저격해주는 건 좋았는데 지금 선수권이 까요. 이렇게 되면
일단 정승하 4 쌓이는데 사이렌 썼어요.
와, 사이렌으로 이거 순간적으로 지름길 못 타주게 하는 거 좋았고 대신 이런 식으로 갑자기 등장하죠.
이러면 순간적으로 3대 0까지 그냥 쭉 갈 수도 있습니다. 잠금이 들어갔을 때 폭딜이 꽂혀야 돼요.
뭐가 있나요?
잠금과 함께 뭐 할 수 있는데 그냥
한 명밖에 못 잡죠.
들어갑니다. 스피더리어 박인수.
아이템전 때는 저희가 결승전 때 조금 운이 좋았던 것도 있어요. 저희 템도 되게 잘 먹었었고, 근데 그 잘 나올 수 있었던 요인은 저희 팀원들이 순위를 잘 타줬었기 때문에 그게 아이템이 잘 나왔다고 생각하고, 좀 제가 치고 나가서 뒤에 이제 상대 팀을 좀 공격해주는 그런 포지션을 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좀 그게 생각보다 더 잘 됐었던 것 같고, 그 준비해왔던 만큼 딱 결승전에서 나온 것 같아서 되게 기뻤어요.
샌드박스의 넉넉한 세 개의 트랙의 승리, 이걸 뒤집어낼 수 있을지 아니면 남아있는 트랙에서 또 하나의 승리를 얻어내면서 그대로 경기를 종료시키고 이번 시즌을 끝장을 내버릴지.
20 시즌에 정말로 부진했기 때문에 뭔가 이번 시즌에 보여주지 못하면 정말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했고요.
작년 한 해 동안 너무 힘들었고 성적도 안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엔 좀 다시 시작해보자, 다시 챔피언에 도전해보자, 약간 이런 그 옛날에 우승하지 못했었을 시절의 마음가짐으로 좀 도전해보려고 많이 노력했고,
항상 제가 시즌 마무리할 때는 아쉬움이나 후회가 남았었는데 이번 시즌만큼은 절대 후회가 없거든요.
저희는 항상 그랬던 것처럼 4명이서 다 잘하고 누구보다도 우승이 간절했고 그 우승을 노리고 있는 앞으로도 좋은 기억으로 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석 싸움이 핵심이라는 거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초반부터 상대방 러너 끊임없이 두들겨야죠. 멀어지면 끝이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잠궈놓고 두들기는 거예요, 샌드박스가.
배성민이 일단은 이 번개를 때렸는데 위주로 돌려내고 김승태 붙었죠? 뒤쪽으로 빠져나왔어요. 근데 뒤쪽 박현수가 붙었고
마지막 합류였어요. 합류. 다 좋거든요, 이게.
자석 싸움이 엄청나게 치열했습니다. 모두 다 1등을 향해서 자석을 당기고 있는데 2등, 3등 차례대로 당겨주면서 결국엔 샌드박스였네요.
19시즌에는 항상 가장 높은 곳에 있었던 샌드박스. 하지만 20시즌에는 우승이 아니라 관객분들만 바라봤던 겁니다. 하지만 21시즌에 정말 마음고생 많이 한 샌드박스 게이밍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갑니다.
지켜보시는 이 응원의 힘으로 선수들을 만들었습니다. 샌드박스 게이밍이 2년 동안 얻지 못했던 이 트로피를 이렇게
현수가 샤 이겼어 우승해 이런 거 계속 그래가지고 말 듣자마자 약간 그동안 힘들었던 거 생각나고 해가지고 갑자기 좀 북받쳐서 약간 좀 그랬다가 좀 울었다가 예, 지금은 바로 괜찮아졌어요. 근데 갑자기 승태 형이 울더라고요. <laughs>
그동안 좀 안 좋았잖아요. 그런 피드백을 여러 개 좀 반영을 해서 많은 준비를 했는데 그게 잘 적용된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 시상대 올라갈 때부터 좀 나오려 했어요, 눈물이. 근데 계속 참고 있었는데 그 시상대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모니터가 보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제가 딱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그 힘들었던 순간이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
승태 형은 되게 좀 마음도 여리기도 하고 연습할 때 보면은 가끔가다 말을 안 하셔도 좀 스트레스 받는 게 보이기도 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쌓여 있었을 텐데 그 시상대에 올라가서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생각이 나면서 승태 형도 이제 울음이 터지셨던 것 같은데.
그렇게 좀 쌓여있을 줄 몰랐어요. 그렇게 마음고생을 많이 하면서도 딱히 내색을 하지 않는 형이고 조용한 형이잖아요. 그런 게 많이 누구보다 쌓여 있었을 텐데 이번에 우승으로 그게 좀 하나 풀린 것 같아서 예, 다행입니다.
마음고생 많이 한 선수 순위를 뽑으려면 사실 박인수를 안 뽑을 수가 없습니다. 최고의 경기에는 항상 박인수가 있었어요.
일단 2021년 이제 시즌 시작이니까 남은 시즌들, 올해 시즌들 저희 팀원들이랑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마지막으로 제가 5월 8일 날 개인전 결승전 때 준우승을 했었는데 원래는 그때 우승하고 나서 이제 인터뷰할 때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그때 준우승하고 너무 아쉬워서 그때 <clears throat> 어버이날인데 그러려고. 근데 좀 많이 얼떨떨했고 무대에 올라섰을 때도 사실 실감이 안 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딱 마지막 인터뷰 때 아 이번에는 우승하면 진짜 근데 안 울려고 했는데 아 이게 부모님 이야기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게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때서야 정말 실감이 나고 그러고 딱 이제 꽃가루가 흩날릴 때 그제서야 아 이제 정말 우승이구나 하고 생각이 들었어요.
됐습니다. 너무 멋있었어. 예.
너무 좋구만, 이게 오랜만이다.
축하해요. 축하해요.
간단하게 우승 소감.
여러분, 제가 V1을 달성했습니다. 네, 무관이 아니란 말입니다.
몇 시즌 만이죠?
3시즌만. 제가 사실 이틀 전에 꿈을 꿨어요. 근데 그 꿈 내용이 너무 정확해갖고 우승할 것 같았거든요.
다음 시즌에도 꼭 꾸길 바랍니다.
네, 다음 시즌에도 다다음 시즌에도 계속 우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시즌 좀 부진한 뒤에 우승이잖아요. 그래서 좀 더 값진 것 같고 모르겠어요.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우승은. 그러니까 다른 때 우승할 때는 엄청 기쁘고 막 실감이 났는데 오늘은 뭔가 그런 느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제가 항상 잘하진 않아요. 연습할 때도 그렇고 그 경기 때도 그렇고 부진했던 경우가 많았는데 그 부족한 거를 팀원들이 메꿔줘서 이게 또
더 믿음도 생기고 신뢰감도 생겨서 마음 편하게 이렇게 우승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시즌마다 약간 성장하고 있다는 걸 저도 개인적으로 느끼는데 형들이 다 너무 잘해줘가지고 되게 그냥 연습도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뜻깊은 우승 같습니다, 이번 우승이.
이번 시즌 우승은 좀 많이 달랐던 게 느낌이 약간 우리 식구들에게 좀 더 축하를 나눠드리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팬분들 항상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도시락도 보내주셔가지고 힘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잘 풀렸던 것 같고 팬분들이 있기에 저희도 잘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정말 그동안 3등, 3등으로 아쉬운 성적이었는데 그걸 보답하게 된 것 같아서 기쁘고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보답이 성적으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다음 시즌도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경기 날이 되면은 항상 도시락을 드랍해 주시잖아요. 그래가지고 경기 시작 전에 든든하게 먹고 할 수 있어서 힘 많이 나는 것 같고 응원 덕분에 지치지 않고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팬분들도 여기까지 응원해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 영광의 우승을 같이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